나이 먹고 아재가 인스타에 무슨 셀카야. 워낙 유명한 사진, 유명한 짤. 제가 인스타에서 하는 행동이 좀 기행적이잖아요. 관종이라고 부르더라고요. 환자분들 치료에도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. 안녕하세요. 에스엔에스에서 웃음으로 치료하는 한의사 이상진입니다. 일단은 재밌어서고, 보통 인스타그램에는 뭔가 멋있는 거, 맛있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올리잖아요. 뭔가 제 삶과는 맞지 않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인스타를 하긴 해야겠는데 뭘 하면 좋을까 했는데 다양한 표정으로 셀카를 좀 찍어보자 이렇게. 어쨌든 좀 관종이에요. 대중들에게 저를 노출하는 데 있어서 거리낌이 없고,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던 사진이나 워낙 유명한 사진, 유명한 짤, 이슈가 된 거, 사람들이 지금 관심 있는 거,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또 남들 다 사람들이 재밌어 하니까 저도 같이 그 이슈를 이제 즐기는 방식인 거죠. 그리고 남들을 제가 재밌게 해줬다는 것, 그런 것 자체도 되게 저에게는 어떻게 보면 보람찬 일이고, 제가 그것도 연습을 해봤어요. 성대모사도 연습을 해봤는데, 아, 이거 내가 갈 길이 아니구나. 그냥 내가 제일 할 수 있는 건 어쨌든 표정, 표정 따라하는 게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. 정성호 씨와 이제 비교된다면 저는 굉장히 영광이고요. 저는 그냥 여기서 진료실에서 한적하게 이렇게 표정만 흉내낼 뿐이고 저로서는 영광입니다. 동네 한의원이고 주로 노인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더 적극적으로 환자분들을 재밌게 해드리려고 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저에게 정말 가장 소중한 분들이고 가장 많이 뵙는 분들인데, 이분들에게는 내가 적극적으로 웃음을 드리지는 못하지 않았나 반성을 좀 하게 되었고, 재미나게 해드릴까 그런 부분들을 고민하고 있고요. 아무래도 그게 더 환자분들을 치료에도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. 저는 기본적으로 재미난 걸 되게 좋아하고요. 어, 인생 목표는 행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늘 즐겁고 재미나게 살고자 하-, 노력하는 사람입니다.